반갑습니다 여러분, 크라운입니다. 오늘은 배틀패스를 살지 말지 아직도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서 배틀패스 첫 번째 스킨인 렌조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. 솔직히 이건 제가 말하기도 좀 뭐하지만 얘 말고 딱히 건질 스킨이 없어요. 스킨들이 전부 시대를 너무 앞서간 느낌이라 굳이 하나 뽑자면 해서 나온 거긴 한데, 아무튼 오늘은 이 스킨을 리뷰하면서 베페 구매를 아직도 망설이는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하네요. 스킨 설명 건너뛰고 인게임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스킵 좌표가 나오니까 그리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살펴보도록 하죠. 먼저 장식품을 제외한 순수 외형의 모습입니다. full name이 범죄자 렌조답게 진짜 생김새부터 엄청 살벌하게 생겼는데요. 특히 머리가 모히칸 스타일이라 처음 앞모습만 봤을 때는 많이 다른 느낌을 줘서 제 입장에서는 많이 신선했고요. 옷 차림새만 보면 뭔가 발로란트에 나오는 체임버 같은데요. 어 그럼 설마 얘도 자뻑이 심한 캐릭터는 아니겠죠? 아니겠죠, 에픽? 다음은 풀세트로 장착한 모습입니다. 등 장신구가 좀 거슬리는 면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렌조만의 화려한 느낌은 가리지 않아서 정말 다행인데요. 이 친구 대표 글라이더를 보면 대체 이걸 어떻게 타나 궁금했는데 전 솔직히 뭔가 있을 줄 알았거든요? 네, 그냥 위에 올라타더라고요. 근데 다시 보니까 저는 등장신구를 빼도 그냥 곡괭이만 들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아마 렌조의 모습이 너무 강렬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죠? 자, 여기까지가 스킨에 대한 리뷰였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인게임에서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하셨나요? 워워워워워워워워워워워. 음, 내꺼. <laughs> 사실 굳이 이렇게까지 안 잡아도 되긴 한데 좀 건벗 좀 부리고 싶었어요. 아, 그냥 노줌으로 잡을 걸 그랬나? 그 생각을 못했네. 오, 한 대. 컷! 아! 근데 이제 보니까 드는 생각인데 얘는 진짜 등장신구 없는 게 훨씬 낫겠다. 그냥 말로만 거슬리는 게 아니라 진짜로 거슬리는데? 얘 왠지 등장신구는 추가해야 되는데 딱히 뭐 없어가지고 이렇게 한 것 같아요. 그래도 스킨만의 캐릭터성은 안 망쳐서 다행이긴 한데 으, 난 좀 별로야. 다음 판에 이거 빼고 해야겠다. 근데 저 모히칸 머리 볼수록 웃기네. <laughs> 씨. 대머리는 죽어도 하기 싫다는 거야? 뭐 어차피 해골인데 머리카락이 뭔 소용이람? 탈모! 요씨, 야, 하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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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! 와, 개무섭네 진짜 스나이퍼. 와우. 어우, 야, 보스 잡으러 왔다가 사람만 잡고 가네. 저 근데 왜 안 잡아? 보스 잡기 쉽지 않나?
이것도 계속 쏘다보면 탄이 퍼지는구나. 야, 니 대장 어디 갔냐? 진짜 대장만 죽이고 갔나 본데? 와, 나빴다 나빴어. 역시 인간은 성악설인가? 와우. 아이씨, 와, 거기 숨어 있었냐? 야, 이거 불 위치가.
안돼!
오, 너 괜찮냐? <laughs> 야, 이거 어, 야, 이거 그 남자들만 아는 그거 아닌가? 와, 따마 삶은 계란 맛있겠네. 요즘 계란을 저렇게 굽는구나. 음, 처음 알았네.
이게 무슨 소리야?
아이씨, 내 건데. 됐어, 들어가. 탄이 많이 없는데. 잡았다. 없으면 만들면 되지. 아우, 진짜 디엠알 되게 안 맞네. 에임 연습을 진짜 안 한지 한 다섯 달? 그 정도 돼가는데 진짜 연습이 무지하게 중요하긴 하나 보다. 순식간에 실력이 확 떨어졌잖아. 어, 뭐야? 아, 뭐 지나갔는데? 컷! 오! 간 거야? 오케이, 컷! 와, 신화파동 소총 이거 진짜 개사기라며. 오. 지금 살짝 전판에 억까를 좀 세게 당했는데 일 대 일 대 일 상황에서 마우스 배터리가 나갔더라고요. 그래서 욕을 많이 해가지고 후반부가 살짝 어중간하게 잘렸다는 점 정말 죄송합니다. 물론 제때 충전을 안 시킨 제 잘못이 크긴 하지만 와, 어떻게 거기서 딱 끊어질 수가 있지? 그래서 지금 마우스 예전에 쓰던 걸로 다시 가져오긴 했는데 아, 왜 이렇게 어색하지? 진짜 저 유튜브 초창기 때부터 써왔던 마우스인데 오랜만에 잡아서 그런가? 되게 어색하네. 아, 이 판 잘할 수 있으려나 걱정된다. 아우, 어색해 이씨.
오! 나 힐템 필요해서 그런데 혹시 힐템 좀 가지고 있니? 뭐하세요? 아! <laughs> 야, 곡괭이로 <laughs> 곡괭이로 이렇게 죽는다고? 이게 무기가 무조건 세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. 내 손에 맞아야 좋은 거지 남들이 좋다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란 말이야. 아야야야야, 흔히 초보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야. 아우. Last one. 야. Let's go! 우!